안녕하세요, 선양입니다. 오늘은 쎄비의 브릭얀을 이용해서 가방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은 미니 사이즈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코바늘은 10mm 코바늘을 준비해 주시고요. 단수링도 함께 준비해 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시작은 사슬뜨기로 기초코를 잡아주셔야 합니다. 손가락에 실을 먼저 끼우고요. 바늘은 원래는 이렇게 잡는데 아마 점보 코바늘을 이용하시면 손가락이랑 손목에 무리가 가서 이렇게 잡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손가락에 실을 끼운 다음에 먼저 매듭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사슬뜨기로 기초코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코수는 2의 배수 플러스 1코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길이만큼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는 21코를 떴습니다. 이번에 뜨는 가방은 긴뜨기와 사슬뜨기를 주로 이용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시작은 이렇게 편물을 뒤로 돌려보시면 볼록볼록 튀어나온 코산이 보이실 거예요. 이 코산을 코로 먼저 생각하고 뜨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저희가 뜰 코산은 첫 번째 코산은 이 코인데요. 긴뜨기를 바로 뜰 수 없으니까 긴뜨기의 기준코인 사슬 두 코를 더 떠주세요. 그러면 하나, 둘. 이게 긴뜨기와 똑같은 거예요. 뒤로 돌려보시면 긴뜨기에 기둥코인 사슬 두 개로 코산이 두 개가 더 생겼어요. 그리고 다음 코에 해당하는 사슬 한 코를 더 떠볼게요. 그러면 또 세 개가 생겼죠. 코수를 그래서 세시는 방법은 이 세 개는 긴뜨기와 사슬뜨기 한 코씩을 뜬 거기 때문에 자, 네 번째 코산이 첫 번째 긴뜨기를 떴던 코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다섯 번째 코산이 방금 떴던 사슬 하나에 해당하는 코산인 거죠. 그래서 여섯 번째 이렇게 실을 감아서 코산에 바늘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실을 끌고 나온 다음에 감아서 한 번에 모두 빼주세요. 자, 이렇게 긴뜨기를 만들면 이제 네모난 모양으로 네트 무늬가 만들어졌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또 빼뜨기를 쉽게 하기 위해서 단수링을 준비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방금 긴뜨기로 만들어진 코, 그 전코는 사슬 하나, 여기 두 개가 긴뜨기 기둥코로 떴던 사슬 두 코예요. 그럼 사슬, 긴뜨기 기둥코로 떴던 사슬 두 번째 코에 이렇게 단수링으로 마킹을 해주시고요. 한 바퀴를 쭉 돌아왔을 때 여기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부터는 쉬워요. 사슬 한 코, 다음 코산에 해당하는 사슬 한 코를 떴고요. 다시 그 다음 코산에 긴뜨기, 다음 코산에 사슬뜨기, 그 다음 코산에 긴뜨기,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서 뜨면 됩니다. 자, 이제 코산 두 개가 남았어요. 그러면 마저 한번 떠볼게요. 다음 코산 차례는 사슬뜨기, 그리고 그 다음 코산이 자, 이렇게 긴뜨기예요. 그리고 이제 또 반대편으로 여기 위편에 보시면 코산에 해당했던 코 있죠? 이 V자 모양들이 하나하나가 코거든요. 이 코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다시 또 뜰 거예요. 이때 지금 여기 실을 좀 당겨 보시면 여기 첫 번째 코가 보이시죠? 첫 번째 코는 방금 떴던 긴뜨기를 떴던 코거든요. 이 코는 넘어가고 그 다음 코부터 떠주시면 돼요. 두 번째 코에 해당하는 사슬 한 코, 그리고 세 번째 코에 긴뜨기를 떠주시면 되는데요. 만약 코 찾기가 어렵다 그러시면 방금 했던 것처럼 사슬을 뜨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방금 뜨고 오면서 긴뜨기를 떴던 코가 보이시죠? 여기. 그럼 그 코 위에 바로 긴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V자 모양으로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 그러면 여기 코산에만 떴던 긴뜨기는 이렇게 기둥처럼 옆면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코부터는 그냥 그대로 계속 또 떠주시면 돼요. 다음 코에 해당하는 사슬 하나, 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 다시 또 사슬 하나, 긴뜨기. 자, 이렇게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긴뜨기까지 떴어요. 그러면 다음 코에 해당하는 다음 코이자 마지막 코인 사슬 한 코를 뜨고요. 저희가 처음에 긴뜨기의 기둥코로 세웠던 두 번째 코 있죠? 여기 마킹을 해놨잖아요. 반코만 넣을 때 이렇게 뒤에 코산까지 걸쳐지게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편물을 위쪽으로 나오게 해주시면 이렇게 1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2단을 뜰 건데요. 2단은 어떻게 뜨냐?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또다시 긴뜨기의 기둥코인 사슬 두 코를 뜨고 이렇게 원래 방향대로 가야 되는데요. 이 편물을 이제 돌려서 뜰 거예요. 자, 어떻게 뜨냐면요. 자, 이 편물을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저희가 기둥코로 떴던 사슬 두 개로 떴던 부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아래 홈이 보이시죠? 사슬로 떠서 생겼던 홈. 자, 여기에 원래대로라면 <clears throat> 긴뜨기의 기둥코인 사슬 두 코를 먼저 뜨고 시작을 하겠죠. 근데 그냥 바로 실을 감아서 여기 아래 홈으로 넣어줍니다. 홈으로 넣어서 긴뜨기를 떠주세요. 긴뜨기를 뜹니다. 그리고 단수링을 또 준비해서 방금 만들어진 여기 코에 단수링을 마킹을 하고요. 이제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긴뜨기를 떴으니까 다음 코는 사슬 하나. 그리고 이제 코를 어디로 넣냐면 여기 홈이 보이시죠? 아래쪽에 사슬로 떠서 만들어진 홈에 긴뜨기를 뜨고요.
전단에 긴뜨기를 떴던 코는 사슬, 아래 홈에는 긴뜨기, 다시 사슬, 다시 긴뜨기, 사슬, 긴뜨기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으니까요. 한번 끝까지 쭉 뜨고 돌아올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전단에 긴뜨기를 떴던 부분이니까 사슬 한 코를 뜨죠. 사슬을 한 코를 뜨고요. 여기 보시면 처음으로 기둥코를 세웠던 부분 있죠. 기둥코를 세웠던 부분 아래에 홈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여기 아래에 넣어서 긴뜨기를 떠주시고요. 처음에 긴뜨기를 떴으니까 당연히 마지막 코는 사슬뜨기가 되겠죠. 사슬 한 코를 뜨고 저희가 긴뜨기를 뜨고 단수링으로 마킹을 해놨던 코 있죠. 여기 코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2단이 완성이 되었어요. 자, 2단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다시 방향을 바꿔줄 거예요. 원래대로라면은 다시 이렇게 안쪽 면을 바라보고 떠야 되겠죠. 근데 이제 다시 또 바깥쪽 면을 바라보고 뜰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가 긴뜨기를 뜨고 올라왔던 코죠. 그리고 그 옆에 사슬로 떴던 아래에 홈이 보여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바로 또 실을 감아서 여기 아래 홈에 넣습니다. 그리고 실을 감고 올라오면서 긴뜨기. 긴뜨기 떴던 코에는 나중에 빼뜨기를 쉽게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단수링으로 마킹을 할게요. 그리고 또다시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긴뜨기를 방금 떴으니까 사슬을 뜨고요. 전단에 사슬로 떴던 홈에 다시 긴뜨기, 사슬, 사슬로 떴던 홈에 넣어서 긴뜨기, 사슬, 긴뜨기, 사슬. 자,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한번 쭉 뜨고 마지막 부분에서 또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긴뜨기를 떴고요. 사슬 한 코까지 떴어요. 그럼 여기까지 떠진 거죠. 그 아래 홈에 넣어서 긴뜨기를 뜨고요. 이제 마지막 코입니다. 사슬 한 코를 뜨고 저희가 첫 번째 긴뜨기를 떴던 코, 마킹을 해놨던 코에 이렇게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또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디서 빼뜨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지금 코수가 총 40코예요. 40코까지 떠지면은 이제 다음 빼뜨기를 하고 넘어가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 여기 마지막 부분이 헷갈리신다 하시면은 코스를 세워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또 편물을 안쪽 면을 바라보게 떠야 되겠죠. 이렇게 방향을 바꾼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앞쪽에 아래 홈이 보여요. 자, 여기에 실을 감아서 넣은 다음에 긴뜨기 한 코를 떠주고 긴뜨기를 떴던 코에 단수링으로 마킹을 하고 이제 또다시 사슬 하나 긴뜨기 하나를 쭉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겉면과 앞면을 바라보면서 매 시작에 방향을 바꾸는 이유는요. 동백이 가방이 보통 사슬 두 개로 긴뜨기 기둥코에 사슬 두 개를 뜨고 빼뜨기를 하면서 옆면으로 한 칸씩 이동을 하면서 뜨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사선으로 쭉 시작되는 부분이 표시가 나요. 저는 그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방향을 바꿔가면서 뜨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향을 바꿔가면서 뜨면은 그냥 한 면만 바라보고 뜰 때보다 이 모양이 조금 더 잘 잡히거든요. 그리고 네트 무늬지만 조금 더 촘촘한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계속 내용이 반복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매 단마다 방향을 바꿔가면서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시작에 단수링으로 마킹을 해놓으면 빼뜨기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마지막 부분이 어딘지 헷갈린다 하시면은 총 코수가 40코예요. 그래서 40코가 만들어졌으면은 빼뜨기를 하고 다음 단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내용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은데 이 시작과 마지막 부분을 조금 주의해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저도 원하는 만큼 단을 올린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총 11단을 올렸습니다. 저는 이 상태에서 이제 그만 뜰 거예요. 만약에 단을 더 올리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돌아오는 게 저희가 맨 처음 시작했던 것처럼 앞면을 바라보게 뜨고 끝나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일단은 이렇게 떴고요. 이제 이 상태에서 실을 끊지 마시고요. 이렇게 브릭얀을 보면은 안쪽에서 시작했다고 하시면 이게 바깥쪽에도 이렇게 실을 다시 풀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끝난 이 상태에서 실을 자르지 마시고요. 그냥 살짝 늘어뜨려서 일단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로 가방 끈을 한번 다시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저는 여기서 어디서 달 거냐면요. 여기 시작하는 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한 코로 보시면 돼요. 보시면은 지금 여기 빼뜨기로 이 코와 이 작은 코가 이어졌죠. 그래서 여기 이 두 개처럼, 긴뜨기 두 개처럼 보이는 여기가 한 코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쪽에서는 끝에 여기 코. 저희가 맨 처음에 시작할 때 기둥처럼 세운 이쪽의 부분의 한 코씩이에요. 처음에 긴뜨기의 기둥코, 그리고 이쪽에서 코산에만 한 번 떴던 긴뜨기, 그게 이렇게 쭉 올라갔을 때 여기와 여기거든요. 여기를 기준으로 보시고 앞뒷면은 똑같아요, 코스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긴뜨기, 여기 양 끝에 기둥이 되는 긴뜨기, 바로 다음 긴뜨기들 있죠. 여기로 이렇게 코스를 해서 가방 끈을 달 위치를 정해볼게요. 여러분도 원하시는 대로 정해주시면 돼요. 저는 여기 양쪽에 긴뜨기를 기준으로 코스를 세워보면은 긴뜨기를 하나, 둘, 그리고 그 다음 사슬코 있죠. 여기에 뜰게요. 여기서도 긴뜨기로 하나, 둘, 그 다음 사슬 여기 부분 있죠. 이 부분에 가방 끈을 달게요. 겉에서 꺼낸 실을 가져오신 다음에 이 그냥 구멍 있죠. 이 구멍 안으로 넣어서 실을 이렇게 끌고 나옵니다. 그리고 사슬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다시 넣어서 짧은뜨기를 이렇게 떠줍니다. 짧은뜨기를 떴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로 가방 끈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뜨기를 떠주세요.
자, 저는 28코를 떴습니다. 이렇게 실이 사슬뜨기한 가방끈이 꼬이지 않도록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요. 여기서도 봤을 때 긴뜨기 2개 다음에 사슬코 여기 부분에 넣는다고 했죠. 자, 이렇게 여기 홈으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그러면 가방끈이 연결이 되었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실을 여유 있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을 그대로 쭉 빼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로 그냥 둘게요, 일단. 그리고 뒤쪽도 동일하게 새로 가져온 실 있죠? 여기로, 자, 여기도 봤을 때 여기가 기둥이 되는 부분이죠. 그러면 하나 둘, 그 다음에 사슬코, 하나 둘, 그 다음 사슬코 동일하게 가방끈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시작은 사슬 한 코와 다시 넣어서 짧은뜨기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고요. 사슬뜨기 28코 이렇게 28코를 떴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서도 하나 둘 이렇게 그 다음 사슬코 홈에 넣어서 이렇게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신 다음에 또 실을 여유있게 잘라주고요. 여기 바늘에 걸린 거를 그대로 쭉 빼주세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렇게 가방 끈들이 일단 연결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원래 저희가 계속 떠왔던 실 있죠? 이 실. 요거를 가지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해줄 거거든요. 자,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일단 시작은 짧은뜨기에 기둥코인 사슬 한 코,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작은 구멍에 넣어서 한 코, 빼뜨기를 구분을 쉽게 하기 위해서 방금 떴던 코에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는 사슬로 떴던 코니까 아래 홈에 넣고요. 그 다음은 긴뜨기 코, 그대로 긴뜨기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
사슬 놓았던 코, 다음에 이제 긴뜨기를 뜰 차례인데요. 긴뜨기 다음에 사슬코 부분에는 이제 저희가 사슬뜨기로 연결을 했었잖아요. 가방끈을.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는 모아뜨기를 한번 해줄게요. 먼저 긴뜨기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고 나온 다음에요. 여기서 봤을 때 짧은뜨기로 연결했던 코 말고 그 위에 사슬코 이렇게 한 코 있죠. V자 모양에서 오른쪽 한 코만 갖고 와서 이렇게 한 번에 쭉 떠주시면 모아뜨기가 됩니다. 자, 이렇게 모아뜨기를 해준 다음에는요. 다음 코부터는 이제 반코씩 V자 모양에서 반코씩 반코씩 걸쳐서 짧은뜨기를 떠줄 건데요. 이때 바늘을 넣을 때 이렇게 실, 오른쪽에 실 한 가닥만 걸쳐지게 넣지 마시고요. 이 위에 V자를 약간 관통하듯이 바늘을 넣으면 뒤에 이렇게 코산까지 걸쳐지거든요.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다시 그 다음 코에도 위에 코랑 약간 걸쳐지듯이 바늘이 넣어져요. 자, 이렇게 코산이 걸쳐지죠. 이런 식으로 반코씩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쭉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사슬 한 코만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짧은뜨기로 연결한 코고요. 그래서 이 짧은뜨기로 연결한 코는 무시하고 마지막 사슬에 짧은뜨기를 하듯이 실을 걸쳐서 갖고 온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긴뜨기로 만들어진 코 있죠. 이쪽에서 저희가 사슬뜨기에서 가방끈을 만들었으니까 그 다음 코인 긴뜨기 코, 긴뜨기 코에 이렇게 바늘을 넣을 건데요. 이때 여기 그 가방끈을 연결했던 나머지 실 있죠. 이 실을 이쪽에 이렇게 위에 걸쳐주세요. 정리하면서 뜨도록 할게요. 그래서 코에 바늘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실을 끌고 옵니다. 그러면 지금 모아뜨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 가닥이 걸려 있죠? 그런 다음에 실을 한 번에 모두 쭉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방끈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여기도 모아뜨기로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제 이 남은 잔여실 있죠. 이 실을 걸쳐가면서 이렇게 바늘 위에 걸쳐가면서 다시 또 짧은뜨기로 쭉 떠주세요. 사슬 부분과 긴뜨기로 떴던 부분을 코에 맞춰서 이렇게 떠주시면 이제 또 다시 긴뜨기로 떴던 부분이 나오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긴뜨기 코에 일단 넣고요. 실을 끌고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V자로 된 게 짧은뜨기로 연결한 부분이잖아요. 여기 코는 건너뛰고 첫 번째 사슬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고 온 다음에 세 가닥이 걸쳐졌을 때 한 번에 모아서 떠주면 이렇게 모아뜨기가 됩니다. 그리고 사슬 부분에서는 코산에 걸쳐서 바늘을 넣은 다음에 이렇게 짧은뜨기로 또 쭉 떠주시면 됩니다. 앞에 했던 것과 내용이 반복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저도 똑같이 쭉 뜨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내용이 어렵지 않으니 앞에 했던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이 가방끈 짧은뜨기를 쭉 뜨고 여기 마지막에서도 모아뜨기를 뜬 다음에 나머지는 짧은뜨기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도 가방을 완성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를 떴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실을 여유 있게 잘라주신 다음에요. 코바늘에 걸린 실을 그대로 쭉 뺍니다. 그리고 돗바늘을 준비해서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첫 번째 코로 단수링을 표시해놨던 코 있죠. 여기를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넣어주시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여기 보시면 여기 코가 마지막 코거든요. 이 마지막 코에 위쪽, 오른쪽 코와 아래에 한 가닥까지 이렇게 넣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가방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실은 이 가방 안쪽으로 넣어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로 떴던 편물 안쪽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넣고 이렇게 짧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 아직 정리되지 않은 실들은 방금 했던 것처럼 돗바늘을 끼워서 편물 안쪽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의 가방이 완성이 되었어요. 일반적인 네트백보다 조금 더 촘촘하게 되어 있고요. 가방도 미니 사이즈라서 간단한 소품류들을 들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도 패브릭 얀을 이용해서 이렇게 귀여운 가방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